자꾸만 마음이 조급해지고 쫓기는 느낌이 들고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그냥 마음이 답답하고 그러네요. 왜 이러죠? 어떻게 하면 좋죠? 그러셨는데요. 제가 구독자님이 처한 상황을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그 조급해지고 쫓기는 느낌이 정말 아무 일도 없는데 괜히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네요. 뭔가 스트레스가 있겠죠. 당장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짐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원한다고 해서 쉽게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또 결심한다고 가능한 일은 아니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. 해야만 한다는 의무감, 꼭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그 바램, 또 이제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책임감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. 뭐 아무런 기대도 갖지 말고 무책임해도 좋다는 말이 아니라 꼭 반드시 죽어도 틀림없이 무슨 일이 있어도 등등 생각을 자꾸만 외통수로 몰아가시지 말라는 거죠. 그런 생각들이 사람의 몸과 마음을 이제 경직시켜서 이제 될 일도 안 되게 만들고 이제 병들게 만드는 거거든요. 사람 사는 일에 있어서 길이 단 하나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. 이거 아니면 안 될 줄 알았고 이거 없으면 못 살 것 같았는데 안 되고 없어도 살 길은 또 있더라고요. 제 경험 하나 간단히 소개하면서 말씀 마칠게요. 아침마다 제가 운동하는 코스가 어느 중학교 담장을 끼고 있는 산책로예요. 어느 날 아침 운동을 하고 있는데 지각을 한 녀석 하나가 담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이 담치기를 못하도록 담장에 가시철망을 둘러놨는데 그 녀석이 그 가시철망을 아슬아슬하게 피해가면서 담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등에는 이제 가방을 맨 데다가 손에 이제 보조 가방까지 들고 가시철망 둘린 담장을 담치기 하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. 결국 옷이 가시철망에 걸리더라고요.
그렇게 되니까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꼼짝을 못하게 된 거예요. 녀석이 아무리 낑낑거리고 애를 써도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게 되니까 거의 이제 울기 이제 일보 직전까지 갔어요. 예, 그걸 보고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학생한테 말했어요. 예, 그 보조 가방 그거 아저씨한테 던져준 다음에 옷 걸린 거 빼고 그 철망을 넘어가라. 그러면 아저씨가 철망 너머로 이 보조 가방 던져줄게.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, 뭐. 이제 보조 가방 저한테 던져주고 옷에 걸린 가시철망을 뺀 다음 학교 쪽으로 이제 넘어갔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보조 가방을 철망 너머로 던져줬죠. 보세요. 손에 든 거 하나 던져놓으니까 이제 움직여지는 거예요. 그렇다고 그 학생이 뭘 잃어버린 게 있나요? 아니잖아요. 그런데 이제 그 학생이 철망에 걸려서 낑낑거리고 있을 때 제가 가방을 이제 나한테 던지라고 말하기 바로 전에 그 가시철망 저 끝에 잠자리 한 마리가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러다가 휙 날아올라서 학교 안쪽으로 날아가는 겁니다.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광경을 보는데 가슴이 찌릿하더라고요. 잠자리가 저렇게 사뿐히 안고 날아올 수 있는 것은 이제 가볍기 때문이다 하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예요. 몸이 가벼우면 운신이 자유로워지는 건 상식이잖아요. 그래서 아마 그 학생에게 보조 가방을 나한테 던지라고 말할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. 적절한 예가 되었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아무튼 내 삶에서 일단 좀 내려놔도 되는 게 뭐가 있을까를 찬찬히 좀 살펴보시고 지금 단계에서 뭔가 하나는 좀 내려놔 보세요. 야, 이거 내려놓으면 어떻게 될까 불안해하지 마시고요. 그래야 숨통이 좀 트이고 몸을 움직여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